남동구청역 피해자 진술서 작성법. 피해자가 사건과 관련하여 진술서를 작성할 때 첫 번째로 사건의 발생 경위와 상황을 구체적으로 서술해야 합니다. 진술서는 사실에 기반하여 정확하고 명확하게 작성해야 하므로 감정적인 표현보다는 사실적 내용을 중심으로 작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피해자의 신분, 사건 발생 시간과 장소, 사건 당시의 구체적인 상황을 빠짐없이 기술해야 하며 사건에 연관된 사람들의 신원과 그들의 행위를 정확히 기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피해자가 입은 피해의 정도와 그로 인한 영향을 상세히 기재하고 피해를 입은 순간의 감정이나 정신적인 고통도 언급할 수 있습니다. 진술서는 서면으로 제출되므로 문법적으로 정확하고 읽기 쉬운 형태로 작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건의 증거가 될 수 있는 물증이나 사진, 영상 등이 있다면 이를 첨부하여 진술서의 신빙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진술서를 제출하기 전에 반드시 다른 사람에게 검토를 받는 것이 바람직하며 법적 효력을 갖추기 위해서는 변호사의 조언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